캔디크러쉬 소다 181 스테이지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곰은 아랫부분에만 들어있기 때문에 최대한 하단부 매칭을 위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물고기 사탕을 만들 수 있을 때마다 만들어주는 것이 좋고요. 제일 문제가 될 때가 이제 매칭이 없어졌을 때인데, 그럴 때를 대비해서 위쪽에서 물고기를 하나 두 개씩 만들어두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여기 이렇게 매칭이 없어졌긴 한데 우리 물고기가 해결을 해줄 거예요. 가랏, 물고기들, 물고기들아 가랏. 오잉? 오, 제가 삽질을 좀 했는데 운이 좋게 클리어가 됐습니다. 전반적으로 이번 스테이지는 하단부 매칭을 위주로만 진행을 하셔도 충분히 깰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수고.